예. <laughs> 아이고, 그렇습니다. 자, 차렷 경례. 앵콜하면 한 곡 더 합니다. 손 잡아야 돼.
나 오직 그대를 사랑해.
그 사랑 변하지 마오.
우린 비밀이 없어요.
꿈과 사랑을 나누어요. 그대는 나의 인생,
인생
인생 아직은 아쉬움도 있지만 그대는 나의 인생,
인생
인생 우리는 선택했어요.
난 오직 그대를 사랑해.
그 사랑 변하지 마오.
우린 모든 것 다 주어요.
그대 나의 인생이기에.
빰빰
그대는 나의 인생,
인생
인생 아직은 아쉬움도 있지만 그대는 나의 인생,
인생
인생 우리는 선택했어요.
난 오직 그대를 사랑해.
그 사랑 변하지 마오.
우린 모든 것 다 주어요.
그대 나의 앵콜! 앵콜 하신 분 누구예요? 앵콜! 앵콜 나오세요, 앵콜. 야, 진짜 노래 들을 줄 아네. 야, 내가 이장님이라 이러는 게 아니라 얼마나 용기 있고 들을 줄 압니까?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이렇게 사람은 알아보는 사람에게 정을 베푼답니다. 박수 한번 주세요. 네, 오늘 이 행운권 모두 다 넣으셨죠? 행운권 추첨과 함께 이렇게 행운을 드리는 건 어썸 대표님께서 쿠폰을 마련해 주셨습니다. 그러니까 너무 이렇게 오픈해서 보지 말고 집에 가서 이불 뒤집어 쓰고 보도록 하십시오. <laughs> 그리고 앞에 지금 훌륭한 경품이 있는데 이따가 대표님이 나오셔서 여기에 대한 인사 말씀도 해주실 겁니다. 그럼 앵콜 이런 거 함부로 받으면 안 되는데, 그죠? 어디 갔어요, 내 짝지? <laughs> 자, 들을만 했어요? 네, 이 노래를 저희가 한 두세 달 연습해서 서울 가서 전국에 이렇게 듀엣 가요제에 나가서 2등을 했었거든요. 그래서 오늘 또 여러분들에게 특별히 할 수 있는 시간이 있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자, 앵콜곡으로 어서 말을 해. 해바라기. 사랑이란 말, 그래 자꾸 말을 못하면 너는 바보야. 그러고 싶은 그 말, 그래 자꾸 말을 못하면 떠나가 버려. 어서 말을 해.
흔적 없는 거리 거리마다
말 못하는
사랑일 뿐이야. 정말 주면 무슨 소용이 있나.
바보마냥
울고 말 것을 미워하면 무슨 소용이 있나. 가고 나면 후회할 것을.
사랑한다는 말은 그짓 말을 못하며
너는 바보야.
하고 싶은 그 말은 그짓 말을 못하며
떠나가 버려.
어서 말을 해.
흔적 없는 거리 거리마다
말 못하는
사랑뿐이야. 정말 주면 무슨 소용이 있나. 가고 나면 울고 말 것을.
사랑한다는 말은 그짓 말을 못하며
정말 주면 무슨 소용이 있나.
바보야.
가고 나면 울고 말 것을.
하고 싶은 그 말은 그짓 말을 못하며
미워하면 무슨 소용이 있나.
버려.
가고 나면 후회할 것을.
어서 말을 해. 어서 말을 해. 어서 말을 해.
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